육 일 연합뉴스에 따르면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의 새로운 사령탑으로 취임하며 하노이에서 첫 기자회견을 가졌다. 김 감독은 내 축구 인생을 로열티, 충성심 이라는 한 단어로 요약할 수 있으며 팀을 이기는 선수는 없다는 축구 격언을 가장 좋아한다고 말하며 팀원 모두가 희생정신을 바탕으로 뭉쳐 좋은 성과를 낼 것임을 강조했다. 그는 선수 시절 팀을 위해 희생한 경험과 지도자로서 슈퍼스타 선수들을 관리하며 성과를 낸 경험을 바탕으로 모든 구성원이 승리를 위한 각오와 희생정신으로 끊임없이 도전할 것이라고 밝혔다. 또한 베트남 대표팀에서 모든 선수가 건강한 경쟁을 통해 로열티 있는 선수로 성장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약속했다. 김 감독은 베트남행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전북 현대 감독직을 그만두고 난 후 동남아시아에서의 감독 생활을 원했다며 클럽팀이 아닌 베트남 대표팀의 감독 제안을 영광스럽게 생각해 망설임 없이 수락했다고 설명했다. 그는 베트남 축구 팬과 국민에게 영웅으로 추앙받는 박항서 전 감독을 존경한다고 언급하며 박 전 감독과 같은 길을 걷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. 박 전 감독과의 일화를 공유하며 박 전 감독이 축하와 격려, 그리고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고 전했다. 김 감독은 베트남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으며 좋은 성적으로 그 응원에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전했다. 베트남 대표팀의 최근 부진에 대해서는 선수들이 패배의식에서 벗어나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고 말하며 승리를 통해 팀의 분위기를 전환시킬 것임을 다짐했다. 이러한 김상식 감독의 취임은 베트남 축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.